자, 얘는 간단해. 그런데 우리가 계산을 자꾸 실수해서 틀린 거야. A는 음수래요. 그럼 마이너스 A는 양수겠다. 이거 두 개를 가지고서 한번 문제를 접근해 봅시다. 적지 마세요. 어, 다시 나중에 다시 풀어보세요. 자, <clears throat> 갑니다. 마이너스 A는 양수일까요? 음수일까요? 양수예요. 그러니까 요 놈은 어떻게 나올까요? 제곱이 벗겨지면서. 그대로 나오는 거야. 마이너스 A로 나온 거야. 안에가 양수잖아요. 안에가 양수면 근호 밖으로 제곱하고 어, 근호 밖으로 나갈 때 그대로 나오는 거야. 양수면 안에가. 나왔어요. 근데 앞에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만나면 A가 되네요. 어, 얘는 A 맞는 거야. 됐어요? 어, 이거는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오케이, 일 번 나왔다. 좋아. 일 번. 자, 이것도 봅시다. 얘는요. 잘 봐봐요. 마이너스 A는 뭡니까? 양수예요. 우리는 그걸 아셔야 돼요. 자, 루트, 루트 삼은 뭘까요? 어, 루트 삼이 뭘까요? 약간 조금 질문이 뭐, 어떻게 대답해야 될지 모르겠죠? 얘는 뭘까요? 얘네들은, 얘네들은 삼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부분들이에요. 삼의 제곱근이 무슨 뜻일까요? 민주? 삼의 제곱근. 제곱해서 삼이 되는 수들이야. 아니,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 삼이 되겠죠. 이 수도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삼이 되겠죠. 이해됐어요? 자, 그럴 때, 자, 자, 그러면요. 루트에 마이너스 a가 있어요. 이거 제곱하면 얘는 뭐가 되는 수야? 마이너스 a가 되는 수예요. 우리가 지금 헷갈리고 있는데 얘는 양수야. 마이너스 a는 양수라고요. 오케이? 양, 어떤 양수야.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삼, 사, 오 뭐 이런 애들이라고요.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얘가 그대로 된단 말이야. 이 수는. 그쵸? 아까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요? 얘를 제곱하면 뭐가 돼요? 삼. 앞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어 있는 수도 제곱하면 뭐가 돼요? 삼. 제곱해서 삼이 되는 건 두 수가 있단 말이야. 됐어요? 그럼 얘는 제곱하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a가 되는. 이거 봐봐요. 제곱하면 이렇게도 가볼까요? 이렇게 적용할 수도 있잖아. 그쵸? 이렇게 적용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이너스 일의 제곱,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요? 그럼 얘는 얼마? 일이고요. 얘는 제곱하면 뭐가 되는 수야? 마이너스 a가 되는 수잖아. 얘는 마이너스 a가 돼 있어야죠. 이게 돼?
이해돼요? 잘 안 돼, 이해? 이게 아, 마이너스 a라는 애가 자꾸 있으니까 신경이 쓰여서 그런 거야. 우리가 음수 막 이런 것들에. 자, 그러면 선생님이 어, 너희들에게 마술을 걸겠어요. 좋아요. 마이너스 a를 어떠한 마이너스 a를 어떠한 양수로 볼게요. 이렇게 b. 어, 마이너스 a 양수잖아. 마이너스 a 숫자를 바꿔서 보자고요. 알겠죠? 어, 마이너스 a 이걸 b라고 볼게요. 자, 그러면 얘 마이너스 a로 바꿔볼게. 마이너스 a는 뭘로? b로. 어. 보입니까? 이제? 얘 제곱하면 뭐가, 이거 제곱하면, 이거 제곱하면 뭐 나오겠어요? B 나오잖아. 그래서 b는 뭐야? 마이너스 a잖아. 오케이? 어, 마이너스 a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자꾸 우리가 마이너스가 헷갈려서 그런데, 어, 마이너스 a 나온다. 이거 제곱하면. 얘 양수인 거 맞죠? 양수인 거 만약에 A, 얘는, 얘는, 얘는 보자마자 틀렸어. 사실. 봐봐요. 얘를, 이게 부러지냐, 왜? 어? 자, 마이, 이 수를 제곱을 한 거야. 제곱을 하면 얘네도 다 실수니까 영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얘는요, A는 음수라잖아. 음수라잖아. 얘 벌써 봐도 틀린 거야. 안 그래요? 얘를 제곱했으면 양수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A, A는 음수라며. 마이너스 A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쵸? 어, 이렇게 봐도 틀리고. 어, 어느, 어, 어떻게 봐도 다 이렇게 해도 틀리네요. 그치? 이 번은 틀린 거야. 자, 그 다음에 얘입니다. 자, 얘를 한번 볼게요. 우선 요 안에부터 한번 살펴봅시다. 루트의 A의 제곱이에요. 잘 봐. 자, A가 양수니 음수니 판단. 음수야. 얘가 음수라고 지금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음수. 뭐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있는 얘가 음수야. 음수면 얘는 어떻게 나와? 그냥 나오니? 마이너스 달고 나오잖아, 안에가. 아, 얘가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와. 요거랑 같은 놈이 얘란 말이야. 자, 써볼게요. 마이너스에 요거랑 같은 놈이 뭐가 나왔다고? 마이너스 A가 나왔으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 A가 나오겠죠. 그쵸? 어. 얘 A야, A. 틀렸어. 틀린 거야. 됐어요? 당연히 음수가 나와야지. 봐봐. 요 값은 항상 양수인데 여기 마이너스야. 얘 음수야. 좌변은. 마이너스 A는 양수잖아. 서로 안 같잖아. 이해돼? 마이너스 A가 양수라고요. 얘 양수야. 양. 양. 근데 얘는 아, 마, 마이너스 붙였잖아. 음이라고요. 돼? 자, 음. 그 다음 사 번 볼게요.
사 번. 얘는 아까 선생님이 했잖아요. 이렇게 돼서 마이너스 A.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는 수야? 얘를 제곱하면 뭐가 되는 수?
마이너스 일.
얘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A가 되는 수라 했잖아. 그쵸? 얘 지금 뭐야? 얘가 양수라고. 양수. 양수, 양수, 양수. 얘가 양수라고요. 그냥 얘 제곱하면 뭐야? 마이너스 A 나오겠지. 얘 양수 나오겠지. 양수. 이해됐어요? 어. 그래서 얘 제곱하면 마이너스 A. 사 번 맞는 거네요. 이렇게. 됐어요? 자, 오 번은 뭐가 틀렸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오 번. 루트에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나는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해야지. 얘 양수인 거 알죠? 얘 양수잖아. 마이너스 A. 그치? 얘가 양수니까 어떻게 나와요? 그냥 나와요? 마이너스 달고 나와요? 그대로 나올 거 아니야. 얘가 양수니까. 마이너스 A 그대로 나온단 말이야. 이해돼요? 어, 틀렸잖아. 오케이? 이해돼? 어, 연습 좀 해보시면 금방 이런 거 틀리지 않아. 답은 일 번, 사 번. 오케이?